밥은 먹었나요?
마왕님 왜 한숨 쉬어?
혹시 내일 휴방하시는 분?
저요.
저요.
이제 저기네?
아?
어?
야, 가는구나.
어, 마왕님 실패해서 못 가는 거예요?
응.
아,
나는 처음엔 실패해서 못 가는데
음.
너무 힘들까봐.
그치.
음.
그쵸, 공연 얼마나 긴데.
아니, 재활센터에서 체력 기르셨는데, 음,
<laughs> 어, 아.
음, 음,
아, 근데
<laughs>
음. <laughs>
구할 수 있었으면 구했지.
어.
음.
어, 그치, 그치. 다오이는,
전 실패했습니다. 개 망했습니다. 그냥 티켓도 구하려고 발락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하하하하하. 하하하.
진짜?
하하하하하.
아하,
이거 사야겠다.
어, 근데 진짜 웃긴 게 여기 거북이로 소문난 두 명은 성공하고.
아니,
티켓팅.
갑자기 아쉽다. 나 티켓 많이 남았었는데.
<laughs>
어?
어?
나 2장 남은 거 있었는데.
맞아, 계단은 남았었어.
에? 아, 진짜로?
어.
딱 2장이 남았었는데.
어,
어, 그랬어?
음, <laughs>
근데 그거를 지금.
지금 말하냐고? 얘 나라! 그걸 왜 지금 말하냐고?
몰랐지.
몰랐어. 나 없으면 다 나눠줬었는데.
말을 하지.
너가 티켓 3개 사가지고 내가 못 산 거 아니야, 이거?
말을 하지.
너가 3개 샀지?
<laughs>
<laughs> 내가
아,
근데 난 이제 나눠주려고.
보기엔.
내 자리가 엄청 좋았는데 아쉽다.
어머, 자리 좋아하는 것까지?
아.
아, 근데 진짜 자리 좋았어, 베이비.
<laughs> 아, 진짜?
어.
앞에서 세 번째 줄이었어.
뭐 진짜?
응.
야, 씨. 아, 이제 말해.
미안해. 내가 물어볼걸.
나 그 다 외웠다고.
공지 썼어야지.
나 그 응원법 다 외웠다고. 근데 가지를 못해서 너무 서러워요.
그냥 외운 사람 됐네. <laughs>
그냥 외운 사람 됐다고요. 너무 슬퍼.